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대한민국 일 등 전문가 이시헌 팀장입니다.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유에스티입니다. 종목 코드번호 이육삼칠칠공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금일 현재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 오후 두 시 십오 분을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유에스티 관련해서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게 됩니다. 자, 오늘 솔브레인 홀딩스가 또 출격을 하면서 이제 이차전지 소재 업종, 자, 제가 이제 미는 종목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양극재에서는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그리고 음극재에서는 이제 뭐 대주전자재료 많이 올라왔고, 이제 포스코케미칼을 또 지속적으로 찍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제 전해질, 전해질에 관한 종목에서는 이제 솔브레인 홀딩스라는 종목이 이제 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리막 관련해서 제가 밀고 있는 종목 바로 유에스티입니다. 이렇게 핵심 소재 네 개, 이제 네 개를 통해서 다섯 개의 종목을 제가 지속적으로 찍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유에스티에 대해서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유에스티, 여러분들이 유에스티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분명히 이제 유에스티를 말씀드린 건 어떤 기대감이 있었던 종목이고 아직 그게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은 투자 가치가 있는 거고 확실히 저평가돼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차전지 소재로서의 확실한 그런 모멘텀만 생기게 되면 엄청난 상승이 가능합니다. 오늘 솔브레인 홀딩스도 보시면 반도체 관련 소재, 그래서 이제 고순도 불산을 생산하는 이제 업체였는데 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진행을 하더니 이제 뭐 이차전지 전에 관련해서 이제 테마로 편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뭐 이렇게 유에스티가 올랐던 것도 있었지만 충분히 이만큼 힘이 있을 때 움직일 수 있는 힘이 확실한 종목이 바로 유에스티입니다. 시가총액, 주식수 아주 품절적이고, 자, 뭐 대주주 매도가 조금 이제 걸리긴 할 수 있는데 대주주 매도가 나오면 나올수록 사실은 여러분들이 불안해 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렇게 가벼워지는 거예요. 종목이. 그렇게 가벼워지고 올라갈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쓰는 거 대주주 매도, 그리고 뭐 전환사채, 그리고 시간의 하락, 시간의 상승, 이 세 개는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를 많이 하시면서 이게 좋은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나쁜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서 이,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종목마다 이게 움직이는 게 다 다르고, 제가 이디지씨 같은 경우도 전환사채, 전환사채, 전환사채 계속 이렇게 댓글에 다니까 제가 말을 안 했어요. 일부러. 데, 뭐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요. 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제 유에스티 같은 경우도 대주주 매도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그 부분을 악재로 털어버리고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뭐 딱히 말하진 않겠습니다. 자, 유에스티라는 종목이 충분히 이차전지 관련해서 이제 분리막, 하이브리드 분리막이 관련한 이제 그 기술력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상용화와 양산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호재와 모멘텀을 담고 있기에 그것이 기사화돼서 이 하이브리드 분리막이 뭐 국산화 아니면 뭐 이런 세계 최고의 기술로 뭐 지금부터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납품을 시작한다, 뭐 이런 기사 한 방이면 상한가는 따놓은 당산입니다. 자, 그런 기사를 위해서 사실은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예측할 뿐이에요. 다른 기사로 갑자기 유에스티가 이런 걸 개발하는데 갑자기 코로나 치료제 무슨 뭐 지분을 뭐 샀니 뭐 이런 걸로 갈 수도 있어요. 결국에는 준비가 돼 있다면 움직일 것이고 그 준비가 되는 과정이 제 눈에는 띄었던 것이고, 그래서 분명히 재료는 나올 것이지만 아직은 가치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어서 주가가 눌리는 것이고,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매수 기회가 되는 것이고 단가를 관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충분히 오천 원이 넘고 육천 원이 넘어서 여러분들께 이제 재료가 확정이 되고 실, 실적이 확정이 되면 사실 가치가 있을까요? 그만큼 이제 고평가가 되면 무슨 소리 하시냐면 여러분들, 야 그래도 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고평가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면서 물려요. 자, 그래서 그런 말 같지 않은 소리는 좀 하지 마시고요. 예, 그런 건 다른 데 가서 하세요. 자, 그래서 유에스티 이제 오천 원 밑에서 이제 충분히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제 충분히 앞으로도 상승 가능성이 있고 홀딩 지금부터 이제 물량 관리 해 나가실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마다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디서 보시냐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자, 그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이제 여기 에이피투자연구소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이걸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에이피투자연구소가 나오는데 여기 이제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 보시게 되면 쭉 이제 매일마다 이제 종목 무료 추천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지난주 금요일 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쭉 실시간으로 이제 장중에 이렇게 장중 시황도 한 번씩 읊어드리고 이제 댓글도 어느 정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시장 상황을 쭉 해주시면서 한 종목 한 종목 추천해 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목표가 뭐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에이피투자연구소 들어오시면 이런 정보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